어리석음의 괴리 나발. 사무엘상 25장에는 어리석음의 대명사인 나발이 등장합니다. 나발은 단순히 성격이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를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의 이름 나발은 히브리어로 바로 어리석은 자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은 머리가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기준으로만 살아가는 태도를 말합니다. 나발은 다윗을 몰랐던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이 누구인지 알면서도 그를 깎아내리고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보지 않으려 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 나발은 은혜를 은혜로 보지 못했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은 광야에서 아무 보상도 없이 그의 양떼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그 도움을 감사로 받지 않고 모욕으로 되돌려 주었습니다. 어리석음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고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마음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자기 자신뿐 아니라 가족과 종들까지 큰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결국 나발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도 회개하지 않았고 결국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의 어리석은 괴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향과 다른 곳을 바라보는 시선이며 은혜가 흐르는데 마음은 닫혀있는 상태이었습니다. 현실은 풍요로운데 영혼은 메말라 있는 모습이며 회개의 기회가 있어도 움직이지 않는 완고함이었습니다.